저는 어, 넥스트레이드, 예, 프리마켓 시장과 애프터마켓 시장이 있거든요. 넥스트레이드 시장 이거 신경 써서 봐야 돼요. 어, 잠깐만, 제 유튜브에 넥스트레이드 시장에 어, 그 시간대 여기 나와 있을 거예요. 제가 금방 찾아볼게요. 잠깐만요. 예, 금방 여기 어디 있을 거예요. 제가 올렸거든요, 이전에. <clears throat> 음, 어, 여기 있다. 여기 보면은 요렇게 진행이 돼요. 프리마켓 시장, 그 다음에 애프터마켓 시장. 이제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정규 시장은 케이알엑스 시장하고 넥스트레이드 시장하고 같이 열려요. 그러니까 아홉 시 전에는 프리마켓 시장이라고 그러고, 어, 세 시 삼십 분, 여기 예, 종가 지금 나오는 거니까 여기 세 시, 여기 시가 나오는 거고, 세 시 삼십 분 이후에는 애프터마켓 시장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프리마켓 시장과 애프터마켓 시장에서 어, 일부 종목에 상한가도 들어가고 하한가도 들어가고, 어, 현대차가 하한가 들어갔다 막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약간 주가에 대한 왜곡 현상은 있었지만, 있었지만 지금은 많이 안착되어 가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어, 프리마켓 시장과 애프터마켓 시장을 꼭 봐야 돼요. 어, 여기에 대부분의 증권사가 넥스트레이드 시장의 회원사에 참여를 했기 때문에 거래가 가능한데, 간혹 거래가 가능하지 않은 증권사가 있어요. 회비를 안 내서 그래요. <laughs> 어, 그래서 어, 넥스트레이드의 거래가 안 되는 증권사의 계좌를 갖고 있다면 빨리 옮기세요. 넥스트레이드 거래되는 증권회사로. 뭐 어떤 증권사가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뭐 이렇게 활달하게 움직이는 그런 상황에 거래를 못하고 있다 그러면 손해보는 거죠. 그리고 어, 각각의 에이치티에스에서 넥스트레이드 시장과 그 케이알엑스 거래소 시장에 유리한 가격대를 책정해주고, 매수 주문을 내면 두 개의 시장에서 호가가 낮은 쪽에서 체결이 되고, 매도 주문을 내면 두 부분에서 호가가 높은 쪽에 체결돼요. 그러면 훨씬 더 높게 팔고 낮게 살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게 넥스트레이드를 봐야지. 이 넥스트레이드는 굉장히 중요한 시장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기 드리고 시작할게요. 저는 오늘 이 넥스트레이드 시장에서 두 종목을 팔았어요. 애프터마켓 시장 급등을 했어요. 한미글로벌이 급등했고요. 이스트소프트 대박 났습니다. 이거 지금 방송 들어가기 전에 파는 거예요.
예, 넥스트레이드 시장에서. 정말 잘 가요. 어, 그 중에 하나 지금 올려드린 게 바로 이거예요. 한미글로벌. 봐보세요. 삼십일 퍼센트. 오, 장난 아니에요, 진짜. 이거 한번 봐보시겠어요? 요게 지금 이건 이스트소프트고 한미글로벌, 한미글로벌. 이거 봐보세요. 예. 주가 움직이는 거 그거 똑같이 한번 보시면 돼요. 그쵸? 어, 지금 조금 더 한번 볼까요? 이렇게 여기. 지금 여기잖아, 지금. 아까 제가 만들었을 때는 더 올라왔었네. 지금 약간 좀 눌린 거고. 그쵸? 황금라인 출발점. 와, 이 대박이잖아요, 지금. 어떤 식으로 매매할 건가 이것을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은 잘만 생각을 하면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잘 따라오셔야 되고 잘 만들어 가야 돼요. 정말 단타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단타물을 빼야 돼. 제가 진정성 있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주가가 대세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때 단타하면 정말 그 주식 다시 못 삽니다. 만약에 짧게 매매하는 부분에 트레이딩에 어, 숙달되어 있고 어, 나만의 트레이딩의 규칙이 있다라고 한다면 해도 돼요. 그러면 그분들은 팔았는데 더 높게 올라와도 쫓아가서 살 수 있는 거예요. 예. 높게 샀는데 더 높게 팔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겠죠. 근데 초보 투자자들이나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좋은 주식을 사서 꾸준히 갖고 가야죠. 그리고 목표가라는 게 있어가지고 목표가에 대한 부분에서 매칭돼서 매매할 수 있게끔 이렇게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 잊지 않으셔야 돼요. 지금 그래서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 어, 요 부분이 있었고요. 지금 제, <clears throat> 제, 어, 제 유튜브, 어, 제 유튜브 잠깐만요. 제 유튜브를 어, 하나 더 꺼내서 한번 보면 되는 거지 뭐. 지금 이렇게. 음. 제 유튜브에 보면은 여기에 보면은 이스트소프트, 카카오페이, 그쵸? 수익의 노래를 불러요. 뭐 이렇게 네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다 올려놨거든요. 예, 올려놓은 부분이에요. 이스트소프트 여기 보면 댓글로도 아, 이스트소프트 오래 기다렸는데 갈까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자, 봐보세요. 여기 지금 넥스트레이드. 저는 이스트소프트를 여러 번 매매했습니다. 요때에도 파는 겁니다. 예, 요건 지금, 지금 파는 거잖아요. 어, 오늘 시장에서 파는 거거든. 요게 음봉이 길게 들어오는 것 같은데요. 요거는 통합된 시장에서 보는 거고요. 케이알엑스 거래소 시장에서는 이렇게 움직인 거예요. 지금 거래소 시장에서는 저는 이 위에서 팔았는데 안 닿죠. 그죠? 안 닿있죠. 넥스트레이드 시장은 여기까지 올라온 거거든. 이렇게.
그쵸? 여기서 팔고. 어디서 샀나요? 황금 라인. 그죠? 황금 라인에서 움직인 거야. 이전에 움직였을 때도 여기 황금 라인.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보시면 금방 알아요. 한미글로벌 여기지요. 지금 요거는 케이알엑스 시장이고 넥스트레이드 시장에서는 여기까지 움직인 거잖아. 어디서 움직였어요? 여기서 움직였지. 황금 라인. 이거 움직인 거잖아. 여기 황금 라인이잖아. 여기서 움직인 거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은 기준을 잘 잡아야 되고 그 기준에서 얼마만큼의 목표가를 책정해서 움직일 건가. 요거를 잘 선택하는 분들이 큰 수익이 만들어지는 거죠. 갖고만 있을 이유도 없는 거잖아요. 이렇게 만들어 가야 돼. 이 만들어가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 요게 움직였고요. 저는 어, 뭐 지금 유튜브 방송에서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거 네이버, 네이버. 네이버가 여기 있으면 사실래요? 어, 가능성 있죠, 그죠? 네이버가 요 부분이 있으면 사실래요? 당연히 샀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거니까. 그렇죠? 그러면 여기 있으면 사실래요? 사야 되는 거였었어요. 얘기했을 때 그대로 말씀을 드리면은 요게 쌍바닥이잖아요. 쌍바닥. 쌍바닥에서 움직인 겁니다. 이렇게 움직일 것 같은데요. 여기서 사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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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일 텐데 이게 네이버잖아요. 진짜로 여기에 와보세요. 움직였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굉장히 큰 수익이 만들어진 겁니다. 여기서 쫓아갈 이유는 없겠죠. 기다렸다가 사면 되는 거지. 아, 정말. 저는 네이버를 애초부터 갖고 있었어요. 여기 황금 라인 보이죠? 그래서 수익이 많이 나 있었던 거야, 이렇게. 근데 주가가 갑자기 급제, 급, 급락을 했었던 거잖아. 그래서 내려서 아, 꾹 참고 있었던 건데 수익이 나 있는 부분에서 수익이 줄어, 줄어들었던 거지 손실 난 게 아니었었어요. 그리고 지금 쌍바닥? 그쵸? 쌍바닥? 이렇게 해서 움직인 거니까. 지금은 이전의 고점을 뛰어넘었으니까 이전에 수익 난 것보다 더 많이 났네. 예, 네이버는 아직 안 팔았습니다. 네, 목표가 있지요. 일 차 목표가가 이십오만 원이에요. 자, 네이버의 일 차 목표가는 이십오만 원이기 때문에 왔습니다, 오늘. 근데 아직 안 팔았어요. 이 차 목표가가 있으니까. 이 차 목표가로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어. 자, 이제 여기에 계시는 회원님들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동안은 주가가 내리고 힘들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단타로 하고 몰빵으로 들어가고 한 종목에 들어가고 특히 최근에 상장된 종목 크게 해서 들어가가지고 야 이거 아니면 안 됩니다 이렇게 했던 거잖아요. 그거는 그때에 맞는 거야. 그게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야. 그때에 맞는 거야. 근데 그때의 시장하고 지금 시장은 달랐지, 달라진 거지. 그때 움직이는 시장은 짧아. 그렇지만은 꾸준하게 생사, 상승하고 이런 시장은 굉장히 길다고. 이건 평생을 가야 되는 그런 시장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짧은 시간에 맞았던 것을 지금 또 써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 짧은 시간에 배웠던 것을 지금은 잊어야 되는데 안 잊혀지는 거야. 그게 세 살 버릇이 여든 가는 거랑 똑같은 거야. 여든 살까지 가는 거라. 지금은 주식시장에 그 물을 빼야 돼. 단타의 물을 빼고 정상적 부분에 의해서 큰 수익을 만들어가는 이 여건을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 여기에 계시는 회원님들 그리고 시청자님들한테 강하게 어필하는 게 그거잖아요. 그러면 어디서 살 건데 어디가 기준점인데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잖아요. 아, 주가의 길목이 있습니다. 그 길목이 바로 황금 라인이고 황금 라인 바로 이 주가의 길목이에요. 황금 라인은 일 년선을 얘기하는 거고 일 년선 여기 있잖아. 그치? 그쵸? 여기에서도 이게 일 년선이잖아. 그쵸? 쌍바닥 친 거고. 얼마나 좋았어. 그 일 년선을 한번 보라니까요. 여기 황금 라인. 여기 봐보세요. 여기. 여기. 그리고 움직인 거잖아. 자, 이게 굉장히 크게 작용하는데 빨리빨리 움직이는 거를 원하기 때문에 그래. 근데 이게 굉장히 빨리 움직인 거잖아요. 끝내는. 지금 보면 단타지, 그죠? 어, 그렇지만 이전부터 있었던 부분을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한미글로벌 한번 봐보세요. 황금 라인 여기 있죠, 그죠? 이전에 황금 라인 여기 있잖아. 여기 황금 라인 있죠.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거죠. 지금 살 거야? 여기서 샀어야지. 그죠? 이게요. 황금 라인에서 올라와가지고 요거 요거 요게 요게 N자로 그린 거고요. N자로 그린 이후에 또 그리고 움직일 수 있어. N자로 그린 이후에 움직이는 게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는 거라고. 네. 이거를 공부를 해야 돼. 네. 이거를 모르니까 계속 끌려다니는 거고 단타. 아, 뭐 하나 없어요. 종목 하나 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 부분을 좀 타파해 보자. 어, 그래서 황금 라인을 찾아야 되는 거고 황금 라인에서 진짜 주식이 뭔가 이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떤 섹터를 들어가야 되나. 저는 한글과 컴퓨터 정말 많이 수익을 냈습니다. 팔았습니다. 더 갔어요.
팔아서 더 가서 그거 어 굉장히 아까워, 어 아쉽고 그래? 그렇진 않아요. 자, 봐보세요. 어, 더 올라왔어요. 저는 한글과 컴퓨터 수익을 꽤 많이 냈습니다. 여기에서 이 뭐 한국 이 밑에 보면은 한글과 컴퓨터에 대한 수익률이 나오니까 여기 쭉 어디 있을 거야. 이건 카카오페이고. 어. 이거 한글 이십팔 퍼센트라는 수익을 확정을 했어요. 근데 더 올라간 거잖아 지금 이렇게. 그래서 아깝냐고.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한글과 컴퓨터를 저하고 매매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손실이 없는 거야. 지금 팔아도 저보다 더 높게 팔 수 있으니까. 근데 한글과 컴퓨터가 이때만 매매한 게 아니라 여러 번 매매했어요. 이때도 매매해서 수익 냈고 이때에도 매매해서 수익 낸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한글과 컴퓨터만 갖고 있을 거야? 이스트소프트는. 그렇죠? 이스트소프트는. 이제 이해하시죠? 이스트소프트도 여기에서 수익을 냈고 지금 여기서 팔았으니까 수익을 낸 거잖아. 이스트소프트의 수익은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죠? 요게 한미글로벌이고 이건 넥스케이, 이스트소프트, 이스트소프트. 똑같잖아 지금. 이거 그대로 지금 만들어 놓은 거잖아 제가. 황금 라인 보여요? 어. 모든 매매는 문자로 들어가는데요. 문자도 제가 그래서 어 지금 약간 좀 캡처를 해놨습니다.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캡처를 해놨어요. 이스트소프트 문자 나와라 이쪽에서 이렇게. 음. 이스트소프트 애프터마켓 이만 오천 원 넘어서 목표가가 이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십칠 시 오십구 분. 오후 다섯 시 오십구 분이에요. 며칠이에요? 유월 십팔 일 날. 오늘이 며칠이에요? 보시면 알죠. 웬일이니 이거. 저녁 못 먹음 이만 오천 원 이상에서 일단은 매도. 반매도 현금화. 다시금 이만 오천 원 넘었어요. 이스트소프트 이십오 점 팔칠 퍼센트. 요거 여섯 시 삼 분이에요. 오후. 하, 에이, 여기 애프터마켓에서 한미글로벌 삼십일 점 구공 퍼센트, 이스트소프트 이십오 점 팔칠 퍼센트 수익 확정. 지금 이렇게 나간 거잖아. 한미글로벌은 이렇게 지금 한미글로벌 이스트, 에, 애프터마켓 시장에서 이만 원. 목표가, 목표가가 이만 원이에요. 지금 급등 중. 이만 원 오면 반매도. 어머, 이만 천칠백 원이야. <laughs> 이만 원 오면은 저긴데. 삼십일 점 구공 퍼센트 수익 확정. 다시 또 이만 천오백 원 넘어요. 시간을 봐보세요. 예, 네 시 사십사 분.
이만 이천오백 원 넘었어요. 대박. 이스트소프트, 한미글로벌 다 마찬가지인데요. 넥스트레이드 시장 안 볼 수 없죠. 애프터마켓 시장. 예. 여러분들이 간과할 때 움직인다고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단타로만 움직이면 안 되는 거잖아. 단타할 수도 있는 거지. 근데 기준점이 있어야 돼. 황금라인. 여기서도 황금라인. 단타만 할 거야. 그러면 네이버는 어떻게 할 거야? 네이버는 이거 단타로 끝낼 거야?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부분을 다 추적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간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매매해? 그렇죠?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지금 잘 준비를 해야 돼. 그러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이 그, 어? 그, 어, 커리큘럼을 가지고 공부를 하게끔 만들었던 거야.